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친구 두 놈과 난생 처음 헬스를 등록했습니다. 이게 제 평생 가장 후회되는 순간입니다. 친구 두 놈은 도박쟁이였는데 도박을 모르고 평생을 살아온 저에게 미니게임으로 돈을 따서 헬스장을 공짜로 등록한다거나 밥을 공짜로 먹는다거나 한다더라고요. 처음에는 수중에 있는 돈으로 이십씩 땄습니다. 무서워서 더 많이는 못 따겠더라고요. 제 도박 인생 유일한 플러스 시점이었을 텐데 육백은 딴 것 같아요. 한 달여 가량 만에 말이죠. 지금 마이너스 금액 생각하면 별것도 아닌 금액이네요. 이 모든 게 설계된 건지 초심자의 행운이었을지 모르겠네요. 그러다 수중에 들고 있던 돈 천까지 다 잃고 평생을 빚지고 살아본 적 없는 제가 도박쟁이 친구 놈한테 이백 빚을 지게 됩니다. 빚을 처음 져보니 이백 돈이라도 스스로에게 실망하고 자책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지금 마이너스 생각하면 그쯤 그만하고 급여로 갚지 머저리같이. 처음이 어렵지 빚내는 거 어렵지 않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후로는 빚잔치. 중간에 전부 복구는 아니더라도 청산할 만큼 금액을 딴 적도 있지만 도박쟁이들 그때 절대 못 끊죠. 지금 대출 이천사백 지인 빚 육천 정도인데 빚이 너무 터무니없이 커지다 보니 단도했다가 재발해서 몇 배 토해내고 반복이네요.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답은 너무 잘 알고 있는데 단도할 자신도 없고 이제는 제 자신도 못 믿겠네요. 시간이야 오래 걸리겠지만 직업도 있고 해서 근로소득으로 갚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끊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갈피를 못 잡겠습니다. 저는 언제 짐승이 아닌 사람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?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